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종종 고민하게 되죠. 특히 시험이 다가오거나 중요한 프로젝트가 있을 때 더 신경이 쓰이곤 해요. 그만큼 우리의 뇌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어떤 음식을 먹느냐도 정말로 중요합니다. 오늘은 뇌에 좋은 음식과 간식을 나눠볼게요. 첫 번째, 블루베리. 이 작은 베리에는 항산화제가 가득해서 뇌의 기능을 개선해주고 기억력에도 도움을 준답니다. 탄달기로 대체할 수도 있어요. 맛있으니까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죠. 두 번째, 견과류. 특히 호두와 아몬드가 좋은데요. 오메가 삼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해서 뇌 건강에 크게 기여합니다. 편하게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공부할 때 가볍게 몇 개씩 먹으면 좋아요. 세 번째, 다크 초콜릿. 초콜릿도 건강한 선택이 될 수 있어요. 다크 초콜릿에는 플라보노이드가 들어있어 혈류를 개선해주고 이는 뇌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. 단, 너무 많이 먹지 않는 게 중요해요. 네 번째, 녹차. 카페인도 있지만 L-테아닌도 함유되어 있어 집중력과 기억력을 높여줍니다. 커피 대신 가볍게 마시기 좋은 음료예요. 다섯 번째, 고구마. 비타민 비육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뇌 건강에 굉장히 좋아요. 달콤하면서도 포만감을 주어 간식으로도 훌륭하답니다. 자, 다시 정리해볼게요. 뇌에 좋은 음식과 간식으로 블루베리, 견과류, 다크 초콜릿, 녹차, 그리고 고구마가 있어요. 이 다섯 가지를 수시로 챙겨 먹으면 공부할 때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뇌는 우리가 사용하는 주요 기관 중 하나이니 신경 쓰고 잘 챙기는 동시에 공부도 더 잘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이런 음식을 자주 접하는 게 중요해요. 그러니까 오늘부터라도 블루베리나 견과류, 다크 초콜릿 등을 간식으로 챙겨보세요. 이래야 앞으로 더 스마트하게 공부할 수 있을 거예요.